2019년 기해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 새로운 목표와 계획들 알차게 세우셨나요? 할 수 있다는 긍정 마인드와 자신감으로 더욱 성장하고 발전하는 한 해가 되길 기원합니다. 2019년 서울성모병원 첫 뉴스, 간호부의 영성 세미나 소식으로 시작합니다. 서울성모병원 간호부가 영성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우리 서로에게 지지가 되어주는 것들, 서로가 서로를 믿어주고 조금 도와주고 사랑해주고 조금 더 두터운 관계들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간호의 길에서 영성을 묻다라는 주제로 영성 간호에 대한 간호사들의 생각과 의견을 공유하고 연민의 마음으로 환자에게 먼저 다가가 손을 내밀자는 영성 간호에 나아갈 방향성을 제시했습니다.
충분히 잘하고 있 이야기를 들어서
또한 한 해 동안의 간호사 영성 사례 발표와 간호사들이 참여해 만든 일상에서의 영성간호라는 주제의 노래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간호하는 손을 위해 축복하는 시간을 통해 서울성모병원 간호의 근간이 되고 있는 영성간호의 의미를 되새겨보는 시간을 가졌으며 간호사의 경력관리를 위한 승단식, 전문적인 의료 서비스를 위한 간호학술 세미나도 진행됐습니다. 한국인의 대장암 발병률은 세계 1위, 세계 평균 발병률의 2배가 넘습니다. 대장암은 병이 어느 정도 깊어질 때까지 증상이 없는데요. 때문에 설사나 변비가 있거나 변이 가늘어졌다거나 변을 본 뒤에도 잔변감이 느껴지고 피나 점액이 묻어나온다면 대장암이나 직장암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대장암은 완치될 수 있습니다. 그 옆에는 저희 서울성모병원 대장암팀이 있습니다.
대장은 소장과 항문 사이에 있는 소화기관으로 크게 맹장, 결장, 직장으로 이뤄져 있고 결장은 다시 위치에 따라 여러 가지로 구분되는데요. 대장암의 병기는 침윤 정도와 림프절, 타장기로의 전이 여부에 따라 0기에서 4기로 분류합니다. 또한 대장암의 진행 정도에 따라 생존율의 차이가 큰데요.
대장암이 지금 이제 상행결장하고 횡행결장으로 넘어가는 부위를 간만곡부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암이 그쪽 부위에 있어서 임파선 같은 것들이 좀 커져 있긴 하지만 이런 것들은 다 수술적인 치료로서 다 가능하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대장암은 수술적 치료가 가장 우선시되는 질환입니다. 배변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음식을 먹고 살아가기 위해서는 나이와 관계없이 꼭 수술을 받아야 하는 질환입니다. 또한 암이 전이 등으로 진행되었다 하더라도 항암 치료와 수술로서 완치될 수 있기 때문에 의사와 상의하여 치료를 포기하지 마십시오.
서울성모병원 대장암센터에서는 환자의 수술 후 빠른 회복을 위해 수술 후 조기 회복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 프로그램의 가장 큰 특징은 환자가 금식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환자는 수술 2시간 전까지 탄수화물 보충 음료를 마시고 수술 후 4시간이 지나면 물을 마실 수 있는데요. 다음 날부터는 죽을 조금씩 먹을 수 있습니다. 대장암과 직장암의 치료에 활용되고 있는 개복, 복강경, 로봇 수술 등 모든 수술법을 최고 수준에 도달해 대장암 최고의 권위자로 자리매김한 외과 의사 이인규 교수. 그의 의술은 국제학술상 연속 수상으로 해외에서 이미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수술로 치료하지만 전신 상태를 돌봐 회복을 증진시키는 외과 의사, 질병을 치료하지만 환자와 환자 주변을 바라볼 수 있는 의사가 되길 바랍니다.
환자의 완치는 물론 그 이후의 삶까지 생각하는 대장암, 직장암 명의 이인규 교수. 환자의 상태에 따라 수술법을 결정하며 맞춤 수술로 치료에 전념하고 있는 것은 환자를 살리고 싶은 그의 마음 때문인데요. 환자에 대한 뜨거운 애정과 대장암 완치를 위한 그의 빛나는 노력은 오늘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 병원의 다양한 소식을 전하는 서울성모병원 포토뉴스입니다. 심뇌혈관센터 장기욱 교수팀이 중증 대동맥 판막 협착증 환자에게 가슴을 열지 않는 타비 시술로 연 100번째 치료에 성공해 새 삶을 선물했습니다. 치과병원 교정과 구균아 교수팀이 개발한 비발치 치아교정법이 해외에서 주목받으며 치아교정 및 치료법을 배우기 위해 해외 환자들과 의료진들이 서울성모병원을 찾고 있습니다.
대장항문외과 이윤석 교수가 세계적으로 급증하는 대장암의 최신 수술 트렌드를 live surgery 시연을 통해 인도네시아 의료진에게 전수했습니다. 혈관 이식외과 박순철 교수가 당뇨병성 중증 하지허혈증의 새로운 치료 방법으로 국책연구인 자가골수유래 줄기세포 치료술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서울성모병원이 주한 미 8군이 개최한 퇴역군인 감사대회에 초청받아 서울성모병원의 수준 높은 의료 서비스를 알렸습니다. 배움을 통해 재충전과 즐거운 직장생활을 돕는 서울성모병원의 배우는 데이 7차와 8차 과정이 진행됐습니다. 간호부 가톨릭 간호사회에서 불우이웃 돕기와 피정기금 마련을 위한 희망나눔 자선바자회를 개최했습니다. 다음은 우리 병원 교직원들의 동정을 전하는 서울성모병원 소식통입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이창욱 교수가 대한노인정신의학회 정기총회에서 차기 이사장으로 선출됐습니다. 가정의학과 김경수 교수가 비만 예방과 국민건강 증진에 기여한 공로로 보건복지부 장관상을 수상했습니다. 진단검사의학과 오은지 교수가 보건의료기술 분야 국가경쟁력 향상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보건복지부 장관상을 수상했습니다. 소아청소년과 이재욱 교수가 대한소아혈액종양학회 추계학술대회에서 최우수 연제상을 수상했습니다. 중환자 외상외과 김은영 교수팀이 대한외상중환자 외과학회 추계학술대회에서 우수학술상을 수상했습니다. 평생건강증진센터 김창욱 방사선사가 대한방사선사 학술대회에서 국회 보건복지위원장상을 수상했습니다. 다음은 서로를 응원하고 따뜻한 힘을 북돋아주는 서울성모병원 칭찬합시다 시간입니다. 중증도가 높고 다양한 약제와 수혈, 처치가 많은 혈액질환 환자들에게 정신력과 사명감으로 전문적인 간호에 최선을 다하는 혈액계 중환자실을 칭찬합니다. 삶의 마지막 시기에 호흡곤란으로 힘들어하는 기관지 폐암 환자들을 세심하게 보살피며 환자와 가족에게 책임감 있고 따뜻한 간호를 펼치는 172병동을 칭찬합니다. 친절하고 배려심 깊은 모습으로 고객들을 사로잡은 이달의 칭찬 주인공입니다. 모두 모두 축하합니다.
1월 서울성모병원 뉴스는 우리 교직원들의 희망찬 새해 소망을 담은 신년 메시지를 보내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달 더욱 다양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교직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동안 이루지 못했던 꿈들 올해에는 모두 성취하시기를 기원하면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에는 보다 의미 있는 연구를 더 많이 하고 싶습니다. 또 여러분들과 행운을 나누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교직원 여러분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합니다. 보험심사팀입니다. 험난했던 지난해는 모두 잊어버리고 심쿵한 2019년도 사랑과 배려 넘치는 행복한 한 해 되세요. 팀사랑 병원사랑 화이팅!
방사선 종양팀 올해는 뭐래도 되지?
얼굴도 되지?
얼굴이 된다는 거야. 얼굴이 돼지라는 거야.
교직원 여러분 사랑합니다.
기회면 황금돼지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